공장장입니다. 일억입니다. 비트코인. 이때 나 어떻게 하죠 이제? 우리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일억에 들어왔는데 우리 엑스알피 홀더분들 어떻게 하실 거예요? 멍 때리고 앉아있을 겁니까? 그렇다고 지금 비트코인 들어가실 거예요? 아니 돈이 없어서 영 점 영영영일 주 사실 겁니까? 아니면 선물 옵션 잡아서 롱 이제 잡으실 겁니까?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죠. 신박한 매매 전략이니까 눈 똑바로 뜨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저점을 잡고요. 고점을 잡아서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일명 급등 단타 코인이죠. 이 코인도 영상 후반에 제가 매매를 통해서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그것을 공유하는 방법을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작은 선물 드리고 진행해보죠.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브이아이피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브이아이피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브이아이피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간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블랙록, 바로 피델리티, 바로 아크 인베스트먼트, 그 외 제이피모건 체이스와 같은 글로벌 금융회사들이 비트코인을 사고 있어요. 무엇을 통해서? 이티에프라는 이 절차를 통해서. 이티에프라는 것을 통해서 비트코인이 사진다. 즉 현물을 보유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현물을 보유하고 있어야지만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투자를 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티에프의 자금이 몰리면 몰릴수록 비트코인의 현물은 점점점 소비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아시다시피 사월경에 뭐가 나옵니까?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이 됩니다. 공급이 이분의 일로 쪼개진다는 거예요. 두 배가 늘었는데 곱하기 어렵지 않아요. 이분의 일 하면 뭐죠? 사 배가 되는 거예요. 사 배가. 그래서 이렇게 폭발하고 날아가는 겁니다. 그럼 결국 뭐다? 이티에프 하나 가지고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딴 게 아니에요. 그러면 엑스알피는 홀더분들은 뭐만 기다리면 됩니까? 엑스알피 이티에프만 기다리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합니까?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이 마무리가 되어져겠죠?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코인이 어떻게 이티에프를 리소스가 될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짓거리죠. 얘가 해결이 돼야 된다. 언제 해결됩니까? 오월, 사월 맞습니까? 맞죠? 이때 뭐 있다고요? 반감기 있다고요. 이때 뭐 있다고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신청 있다고요.
이때 뭐 있다고요? 엑스알피 신청이 있다는 겁니다. 이티에프. 그래서 여기서 나는 뭐 해야 된다고요? 저점 잡고 고점 잡아가지고요. 돈 모으셔야 됩니다. 짧은 기간 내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내서 돈 모으셔야 된다고요. 그 돈 가지고 폭발할 엑스알피 이티에프 신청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리플을 본격적으로 투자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풀이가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공장장이 여러분들과 어떻게 매매를 해서 돈 모을 수 있는 건지 그 내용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죠. 공장장 진짜 매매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뭐 저도 지금 요즘에 하도 이제 매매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일억이 넘다 보니까 막 지금 난리 났습니다. 자, 삼월 육일 날 제가 공오 시에 새벽에 잠잘 시간 어디 있습니까? 매매할 시간도 바쁜데 그대로 제가 문자 오른쪽 보이시죠? 예, 제가 직접 매매하는 걸 그대로 보내주는 겁니다. 삼월 육일 화요일, 아 수요일이죠. 수요일 날 저한테 단타라고 우리 형님들 보내주셨나 봐요. 어? 요즘에 날씨가 좋아서 운동하시다가 단타 오전 네 시 오십오 분에 그래서 공장장 실시간 매수 신호 스페이스 아이디 요렇게 남긴 거예요. 팔백육 원 인근 가격대. 그러니까 요 정도 가격 오면 사란 얘기입니다. 저도 그렇게 샀으니까. 그리고 매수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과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예, 긴 이야기는 텔레방에서 뭐 원하시면 초대해 드릴게요. 오늘도 백 퍼센트 대박 수익률 축하합니다. 그리고 나서 샀으면 뭐합니까? 파는 게 더 중요하지. 삼월 십날 오른쪽 딸랑딸랑 매도 신호 문자 드렸습니다. 스페이스 아이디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천오백팔십육 원 인근 가격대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일하기 합니다. 오후 이십일 시에 문자 안내. 바닥을 잡고 고점을 잡아가지고요. 대략 사 일이라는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지만 백사십일 퍼센트의 어마무시한 수익을 어떻게 챙겼다 챙겼다. 한 가지 더 알아볼까요? 얘가 진짜 화끈했어요. 얘가 제로엑스라는 종목인데 뭐 여러분들 뭐 조금 낯선 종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종목 되게 좋아했거든요. 자, 삼월 육일 날 역시 공구 시에 제가 오른쪽 딸랑딸랑 그대로 문자 매수 신호 오백사십육 원대에 우리가 삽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삼월 십일일 날 그냥 제대로 나와서 타점이 제로엑스 얼마? 천사백칠십팔 원에 매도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했고 백 퍼센트 수익 축하하고요. 바닥을 잡아서 고점을 올려줬더니 자그만치 오 일밖에 걸리지 않은 시간 동안에 백육십 퍼센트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매한 걸 어떻게 한다? 그냥 그대로 저는 매매한 걸 자랑질하는 거죠. 그냥 문자로 보냅니다. 누구한테 보내는지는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받으시고 매매를 직접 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이 매매를 하던 안 하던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만약에 내가 매매를 하지 않았었다면 내가 삼천만 원 투자자라고 하면 약 얼마? 오천만 원 가까운 수익금을 어떻게 했다? 날라갔다 날라갔다. 어차피 무료로 보내는 거니까요. 그냥 신청해서 받아가세요. 저도 어차피 무료로 그냥 보내는 겁니다. 뭐 별거 없습니다. 자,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요. 단타 빠르게 올라가는 거니까 이렇게 빠르게 수익을 내는 거니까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공장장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